이 시간 시편 42편 1절에서 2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갈망한다는 <clears throat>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의 분량까지 성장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유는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 잡힌 바 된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계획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의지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를 붙잡으신 예수님의 은혜, 예수님의 십자가의 방향을 붙잡고 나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과정 속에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완성을 향해 나아가고 거룩을 향해 나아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 나는 됐어, 끝났어, 다 이루었다고, 나는 섰다고 교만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늘 낮추고 비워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의 성령님이 역사할 수 있도록 늘 겸허히 예배 앞에, 말씀 앞에 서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붙잡은 바 된 것에 대해서 한 가지 예를 들어서 설명드렸죠. 연금술사. 연금술사가 어떤 돌을 선택합니다. 그 선택이 바로 하나님의 주권적인 부르심에 대한 인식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사도 바울이 스스로 하나님을 찾아서 나선 것이 아니었습니다. 세상 속에서 자기 생각을 이루려고 하고 자기 고집을 피우려고 이리저리 헤매던 바울을 붙잡아서 하나님이 연단하시고 사시는 작업장으로 옮기셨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 붙잡힌 바 된 거룩에 대한 갈망으로, 갈급함으로 하나님께 조금씩 조금씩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야 할 것은 그 나아감이 무엇으로 나타나야 하는가? 바로 갈급함과 갈망함으로 나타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갈급함과 갈망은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특권이 있는데 그 특권이라는 의식을, 생각을 가지고 있는 심령은 어떤 것을 추구하느냐? 바로 하나님을 조금씩 조금씩 더 알아가고자 한다는 것입니다. 즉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해달라는 에베소 교회를 향한 사도 바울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알아가는 지식이 조금씩 조금씩 쌓일수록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예배하고 싶어합니다. 찬양하고 싶어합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합니다. 하나님을 기뻐하고 싶어 그 못 견디는 마음이, 간절한 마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그 영광을 느끼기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매일 맛보기를 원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갈급함이 되어야 한다. 우리의 원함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왜 기도합니까? 왜 말씀 듣나요? 왜 예배 나옵니까? 바로 하나님을 알아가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알아가기 위해서입니다. 진리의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돌보심과 보호하심과 우리를 지키심에 대한 그 은혜를 알아가기 위해서 예배에 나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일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합니다. 이 일을 위해서 힘쓰고 애써야 하지 다른 일에 힘쓰고 애써봐야 헛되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사업이 잘 되기를 원하고 아들 대학 가기를 원하고 좋은 직장 얻어서 자녀 낳아서 행복하게 잘 살기를 원하는 건 누구나 원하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그런 기도보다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가는 일에, 하나님을 갈급하는 일에 더 우리의 시간을 우선해야 되고 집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업 번창, 자녀 문제, 다른 것들은 하나님이 선하게 아름답게 해결해 주신다는 거예요. 보너스로 주신다는 거죠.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플러스입니다. 플러스. 그걸 생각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심령, 진리를 알지 못하는 심령 어떻습니까? 그 보너스를 위해서 손바닥을 비빈다는 거죠. 절에 나가고 무속을 섬기고, 그죠? 교회에 나와서도 그런 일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처럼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하나님을 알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고, 없다면 그 마음을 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자, 1절 보십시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이 말씀 앞에서 우리가 질문해야 되죠. 우리는 정말 갈급합니까? 하나님 찾기에, 주님 찾기에, 말씀을 듣기에, 예배하고자 갈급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이 대한민국에 이 한반도에 사는 것은 복된 것입니다. 왜? 사철 계절이 있고 물이 풍성하고, 물론 우리나라가 물 부족 국가가 된 지는 한 몇십 년 됐지만 그래도 여전히 우리는 우리의 필요한 물을 쓰고 제대로 쓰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 지역뿐만 아니라 아프리카나 팔레스타인 지역에 가면은 건조하고 척박한 광야가 너무 많습니다.
풀 한 포기가 제대로 나기 어려운 땅이 예수님이 살아갔던, 유대인들이 살아갔던 땅인데, 이것은 단순한 목마름이 아니라 생존과 직결된 몸부림이라는 것이죠. 마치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목말랐어. 이것 마시지 않으면, 말씀 먹지 않으면, 하나님 만나지 않으면 나는 죽겠다는 그 생존과 직결된 간절한 몸부림으로 예배를 사모하고 말씀을 사모해야 한다는 겁니다. 예배해도 그만, 말씀 안 들어도 그만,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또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인간이 어떠해야 하는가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인간은 근본적으로 하나님을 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식물들이 태양을 향하듯이, 광합성을 위해서 햇빛이 필요하듯이, 해바라기가 한 곳만 바라보듯이 하나님을 바라보도록 창조된 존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그 인간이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 대신에 하나님처럼의 삶을 갈구했던 그 불순종의 인간들에게 죄가 들어와서 어떤 현상이 벌어졌습니까? 타락한 인간 안에 근원적인 허무가 잔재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옛날에는 좀 먹고 살만하면 좋을 것 같은데 먹고 살만한데도 허무해요. 허전해요. 예전에는 혼자 있어서 외로워서 한 사람 더 있으면, 둘이 있으면 괜찮을 것 같고 자녀들이 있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더 허전해요. 예전에는 좀 남들보다 괜찮은 옷 입고 괜찮은 차 타고 괜찮은 집에 살면은 좋을 것 같았는데 여전히 허전합니다. 세상의 것으로 부와 명예와 쾌락으로 채워줄 수 없는 영적 갈증이 타락한 인간에게 잔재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 시편 오늘 42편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한 살아계신 하나님만이 우리의 진정한 만족이요 참된 생명이라는 것을 아는 사람, 그 심령은 하나님과의 만남을 갈급하고 하나님과의 교제를 갈망하면서 그 만남을 통해 채워지고 풍성해지는 경험을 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를 갈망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기를 소원합니까?
진정 이 제단을 통해서 증거되어지는 이 하나님 말씀이 올바르고 진실하고 거짓 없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생각하고 기뻐하고 감사하고 있습니까? 그러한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배의 자리를 사모하는 마음, 말씀을 듣는 일에 갈급한 마음, 그리하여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함으로 감사와 기쁨이 충만하기를 소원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 세상이 줄 수 없는 감사. 예전에는 불평했고, 예전에는 불만을 가졌고, 예전에는 만족함이 없었지만 이제는 예전과 다른 그런 감사와 기쁨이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저는 예전에 이런 경험을 했습니다. 허리가 아파서 움직이지도 못하고 일어나지도 못했는데 마음이 얼마나 편한지 모릅니다. 생각이 불안함이 없어요. 이상한 경험을 몇 번 한 적이 있습니다. 지금도 그런 경험을 하고 있는데요. 허리가 많이 아픕니다. 고통스럽습니다. 그런데 마음은 편합니다. 감사합니다. 기쁘지는 못할지라도 감사할 수 있더라고요. 하나님, 지금 이 현재 조건, 이 현재 고통 감사합니다. 또 감사하게 하는 마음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감사할 수는 있다는 것입니다. 자, 요한복음 4장 13절에서 14절 말씀을 통해서 그 갈급함이 어떻게 채워져야 하나, 목마른 사슴이 어떻게 그 갈급함이 채워지는가에 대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이 요한복음 4장은 여러분이 잘 아시듯이 야곱의 우물에서 사마리아 여인과 대화하는 예수님의 대화입니다. 여기서 포인트가 뭡니까? 다시 목마른다는 겁니다. 세상의 물은, 세상의 것은 아무리 마시고 마셔도 다시 목마르는 겁니다. 다시. 그죠? 세상의 것을 아무리 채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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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마른 것이 세상의 물입니다. 이것은 또 이 야곱의 우물은 이스라엘의 역사와 전통, 율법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율법을 지키긴 지키는데 하나님의 선민으로 살아가긴 살아가는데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라는 핵심이 빠져 있으니까 늘 허전한 거예요.
늘 부족한 겁니다. 인간의 노력으로 얻을 수 없는 세상의 만족은 다시 목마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이 지금도 열심히 추구하고 있는 부와 명예와 쾌락과 건전한 인간관계, 많은 인간관계 맺으면서 자기를 드러내고 또 예배 참석해서 종교의식하고 절에 가서 108배하고 이슬람들은 하루에 3번씩 절하고 매번 절기에 가서 순례하고 해도 그들 가운데는 허전함이 있는 것입니다. 왜요? 예수 그리스도가 없기 때문입니다. 진리가 없기 때문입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구하던 물이었습니다. 혹 우리도 그 물을 구하고 있지 않는가 생각해야 합니다. 그 물은 일시적으로 잠시 갈증을 해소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치 소금물처럼 마시면 마실수록 더 갈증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목마르게 됩니다. 마치 전도서 1장 2절에서 선언하듯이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왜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은혜와 사랑과 자비와 긍휼이 무엇인가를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바로 인간 실존의 유한성과 한계를 지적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14절 보십시오. 내가 주는 물, 이것이 무엇일까요? 복음이지요. 말씀이지요. 아니, 예수 그리스도 자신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을 알게 하셨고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소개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을 누구로 소개해 주셨습니까? 우리 아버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로 하나님을 그렇게 친근하고 가깝게 소개해 주셨는데도 우리는 여전히 서먹서먹합니다. 예배에 나왔는데 감격이 없어요. 갈급함이 없어요. 기쁨이 없어요. 어떻게 하시려고 합니까? 감사함과 기쁨으로 나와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 예수님이 주시는 물은 무엇입니까? 영생입니다. 영생. 참된 기쁨입니다. 참된 만족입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입니다. 그 물을 어떻게 하면 마실 수 있습니까? 바로 예수님을 믿음으로 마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섬김으로 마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진실하게 따름으로 마실 수 있는 물입니다. 즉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그 음성을 듣고 분별하여 따름으로 그 물을 마실 수 있습니다.
그 물은 어떤 물입니까? 한번 먹고 나면 목마른 물이 아니라 그 속에서 우리의 심령 가운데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는데, 그 물의 정체가 무엇인지는 계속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리함으로 우리에게 어떤 일이 나타날까요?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하게 여겨지는 것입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가 오게 되는 것입니다. 순종이 나타난다는 것이요. 그래야 하나님의 뜻이 우리 삶 가운데서 조금씩 조금씩 이루어져 가는 것입니다. 진리의 성령님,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고 예수 이름으로 오시는 하나님의 영이 바로 예수님이 주시는 생수입니다. 그분이 우리와 영원히 함께함으로, 아니 우리 속에 계셔서 우리와 교통하심으로 목마르지 않는 것입니다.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 38절, 39절 우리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아니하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아멘. 여기 나오는 명절은 초막절이라고 하는 명절입니다. 초막절은 아주 재밌는 명절인데 짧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유대 달력으로 9월에서 10월에 해당하는 계절입니다. 날짜입니다. 그 달에 15일부터 7일간 지키는 축제인데요. 마치 추수감사절 그리고 광야 생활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여기서 어떤 의식이 있냐면은 선택된 제사장이 있습니다. 그 제사장이 순금으로 만든 주전자를 가지고 실로암에 가서 물을 깃습니다. 실로암에 가서 물을 깃고 성전 제단, 번제단에 올라가서 물과 주전자, 포도주가 담긴 주전자를 동시에 제단 위에 붓는 행위를 합니다. 이것은 바로 반석에서 물을 내신 그 기적을 기념하는 겁니다. 모세 때 그랬죠. 출애굽기 17장 6절. 그래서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공급과 보호를 기념하는 초막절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초막절은 건기가 끝나고 메마른 절기가 끝나고 우기가 시작되는 지점, 즉 겨울비가 내리는, 이른비가 내리는 이 비는 다음에 농사의 성패를 좌우하는 절대적인 요소인데, 제단에 물과 포도주를 부음으로 하나님께 풍성한 비를 간구하는 상징적인 기도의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예수님께서는 메시아가 오게 되면 부어주실 성령님을 상징한다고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성령님. 그죠? 그래서 명절 끝날, 큰 날에 이것은 무슨 말인가 하면 물을 깃는 의식이 끝나고 영적인 기대, 갈망이 최고조로 달하는 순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의식의 물이 없는 그 순간, 바로 그 마침이 누군가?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자, 고린도전서 10장 2절에서 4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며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으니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 아멘. 자, 신령한 음료, 신령한 음식, 신령한 반석이 나오는데 다 누구라고요? 그리스도다. 하나님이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뜻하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은 너희들이 실로암에서 길어서 붓는 물이 생명수가 아니라 이스라엘이 기념하는 광야의 반석이 바로 나를 예표한다, 나를 상징한다고 선언하시는 것입니다. 초막절의 의식의 실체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자신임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게로 와야 생수를 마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를 믿는 자는 눈이 뜨이고, 그죠? 나를 믿는 자 눈이 뜨이고 귀가 열려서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서 거듭난 심령이 되어서 새로운 성전, 즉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는 하나님의 전이 되어서 예수님을 통해 생명수를 마시게 되고 그 생명수가 흘러 넘쳐서 어떻게 된다고요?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는 심령들이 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들은 내가 말씀 받는 것으로, 내가 예배 참여하는 것으로 만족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가족관계, 인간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품게 하시는 그 심령을 품어서 자녀든지 성도든지 이웃이든지 그 심령을 품어서 하나님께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셔서 내가 예수님을 알게 하시고 말씀을 사모하게 하신 것처럼 저 심령도, 내 자녀도, 내 이웃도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십시오. 그래야 이 예배 자리에 나와서 우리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증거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그것이 바로 생수가 흘러넘치는 사람의 삶의 자리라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타락한 인간이 누가 남을 위해서 기도합니까?
누가 남을 위해서 희생합니까? 그나마 우리가 부모이기 때문에 최소한 자녀를 위해서는 희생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은 부모가 얼마나 많습니까? 부모가. 하지만 부모보다 더 큰 사랑으로, 더 큰 품으로 품을 수 있는 은혜가 뭐냐? 바로 생명수를 마신, 그 속에서 생명수의 강이 흘러나오는 믿는 사람, 예수님을 섬기고 따르는 사람이 그 귀한 거룩을 자신의 삶에서 이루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오늘 시편 42편 본문으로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사슴처럼 우리 하나님을 찾기에, 말씀을 찾기에 우리가 갈급하고 있습니까? 2절에 나오듯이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고 있습니까? 이 갈급함과 이 갈망을 달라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른 기도보다 내가 먼저 풍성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교회에 나오는 기쁨이 있고, 예배드리는 감사가 있고, 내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힘과 능력과 지혜가 있음을 내가 먼저 경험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말씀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이야기하죠. 누구든지, 예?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제발 마셔라, 마셔라. 나는 아무리 나눠도 부족하지 않으니 마시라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서 와서 마시라. 그러니 우리가 오늘 본문 시편 42편에 나오는 갈급함과 갈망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진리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충족될 수 있고 만족될 수 있고 충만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말씀이신 그리스도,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생명의 말씀이 선포되는 이 자리, 이 설교 말씀, 이 예배의 자리로 감사함으로 나와야 한다. 이 현장을 경험해야 하는 것입니다. 물론 동영상으로도 말씀 듣는 거 귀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이 현장에 갈급함으로 나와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믿음의 사람으로 화답하는 귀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우리의 영혼도 주를 찾기에 갈급하게 하시옵소서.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게 하시옵소서. 그리하여 마침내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하시는 그 예수님을 먹고 마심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풍성하게 하시고, 감사하게 하시고, 기뻐하게 하시옵소서. 이 생수가 흘러넘쳐서 우리 가슴으로 품고 기도하는 내 사랑하는 가족들, 자녀들, 이웃들, 성도들이 주께로 돌아와서 화답하며 하나님 되심을 찬양하며 이 예배 자리에서 진리의 말씀을 먹고 마심으로 그 얼굴이 밝아지고 그 심령이 깨어서 우리 하나님을 영으로 찬송하는, 영으로 경배하는 놀라운 역사가 이 자리에서 일어나게 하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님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